네, 안녕하세요. 채널 육일오의 황선입니다. 아, 저희 채널 육일오가 워낙에는 금요일날 방송을 하다가 또 목요일날로 또 바꿨다가 아, 최근에 주권방송이 이사를 했습니다. 그래서 이사한 장소에서 저희가 아, 주권방송의 많은 프로그램 중에서 지금 처음으로 방송 스튜디오를 이용을 해서 녹화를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아, 이사 관계로 하루 늦춰져서 요번 주만 금요일날 지금 녹화하고 있다는 거 어, 알려드리겠습니다. 앞으로는 또 제대로 된 시간에 여러분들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자, 예상했습니다만 주미 한국대사에 대한 도청을 미국이 인정을 했습니다. 아, 근데 되게 신기하게도 도청을 한쪽도 굉장히 당당하고 도청을 당한 쪽은 또 굉장히 담담합니다. 아, 미국에서는 한국 측의 입장을 이해한다. 아, 이런 방식의 정보활동을 재검토하겠다라고 당당하게 전해왔고요. 한국의 외교부 장관은 지금 현재 구체적인 사항에 대해서는 아무것도 나온 게 없다라고 또 담담하게 얘기를 하면서 강력하게 항의를 하고 있는 다른 나라와는 달리 제대로 항의 한번 못하고 있습니다. 아, 오늘도 한 주간의 한반도 뉴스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민권연대 김준성 정책실장님 모셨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어, 요즘 도청 때문에 지구촌이 끓고 있어요.
네, 다른 나라에서는 뭐 지금 국가 간의 협상까지 뒤로 미루고 뭐 외교 관계, 관계까지 지금 연기시키면서 강력하게 항의를 하고 있습니다.
네. 네.
네,
네네. 유엔 결의안 이야기까지 <laughs> 예, 미국에 대한 이런 얘기까지 나오고 있는데 지금 사실 명실상부한 어, 불량한 태도, 예, 세계, 세계 지구촌 일원으로서 불량한 태도로 지금 손꼽히고 있는 것이 아니라, 아, 손꼽히고 있는 것이 바티칸까지 도청한 미국의 행태가 아닌가 이런 생각이 된, 드는데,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미국이 또 북을 향해서 <laughs> 불량 국가라고 지칭을 했습니다.
네, 맞습니다. 네, 이제 캐리 국무장관이 지난 이십팔 일 날 워싱턴의 민간단체인 미국 평화연구소에서 국제문제에 대한 연설을 했습니다.
네.
그때 당시에 이제 캐리 국무장관이 북한을 국제사회 핵실험 금지 노력에 대항하는 유일한 나라라고 이제 비판을 하면서 어, 불량 국가라고 지칭을 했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쓴 표현을 보면 어, 뭐 rogue state라고요. 이 단어 자체가 뭐 번역을 하면 뭐 사기꾼, 악단, 악항 뭐 이런 정도로 이 굉장히 안 좋은 말이죠. 그래서
최근에 미국의 행태에 꼭 어울리는 그런 예, 단어네요.
네. 그래서 이 단어를 이제 과거로 좀 되돌아보면 이천오 년도에 부시 미 대통령이 엔피티 탈퇴한 국가들을 강력히 비난하면서 이제 한번 불량 국가라는 표현을 썼었습니다. 그 이후로 이제 자주 쓰지 않는 표현인데, 어, 이거에 대해서 이제 캐리 국무장관이 직접 외교 당국자 총책임자가 나와서 얘기했다라는 거는 미국이 지금 이제 이 실제 군사적 경제적 압박으로 북한을 어떻게든지 굴복시켜 보겠다라는 자기의 이제 본심을 드러낸 것이 아닌가 좀 이렇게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네. 얼마 전에 도쿄에서 누가 물어보지도 않았는데 불가침 조약 얘기할 때랑 또 사뭇 달라진, 예, 어휘가 아닐 수 없는데요.
네, 그래서 원래 사실 애초부터 저는 미국이 어, 대화 의사가 있었는가라고 봤을 때는 대화 의사가 없었다라고 좀 봐야 맞을 것 같습니다.
네네.
어, 최근에 이제 나타나고 있는 행동으로 봤을 때는 뭐 일본의 군국주의 재무장이나 아니면 집단적 자위권 인정, 그 다음에 한국에서 어, 엠디로 지금 한국이 재무장되고 있고, 그 다음에 맞춤형 억제 전략까지 이런 실제 이제 말은 뭐 계속 이제 뭐 관계 정상화나 불가침 조약 이런 말을 해왔지만 실전으로는 어, 행동으로 군사적 대응 준비, 그 다음에 경제적 압박을 계속 해온 미국이 자기의 이제 본심을 좀 정확히 드러낸 것이 아닌가 좀 이렇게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네네. 네. 존 캐리는 어, 불량 국가다라고 얘기하면서 국제 의무를 지켜라 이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그리고 이것을 지키게 하는 방법으로는 말로만 해서 될 게 아니다. 이러면서 실제 지금까지 같이 취하고 있었던 유엔 압박, 예, 제재와 관련해서 이런 것들 계속해야지 된다라는 취지의 이야기를 한 것 아닙니까?
네, 맞습니다.
네, 이에 대한 북한의 반응을 또 봐야 될 것 같은데요.
네, 북한 외무성에서 이제 대변인이 조선중앙통신사 기자와 문답을 통해서 강력히 반발을 했습니다. 그래서 어, 육자회담 재개를 위해서 먼저 움직이는 일은 꿈에도 없을 거다라고 이제 주장을 하면서요. 지금 미국이 북한에 대해서 이 불량 국가라고 이야기한 것 자체가 미국의 대북 적대 정책이 여전히 변하지 않았다라는 증표라고 이제 이야기를 하면서 미국이 대북 적대 정책을 계속하는 한 이 북한은 핵 억제력을 더욱 강화하지 않을 수 없다라는 입장을 천명한 겁니다. 그리고 이제 북한의 웹사이트인 우리민족끼리에서 이 삼십일일 날 조선평화옹호 전국 민족위원회 부대변인과 나눈 담화에서 보면요. 한반도 비핵화는 이 북한의 변함없는 정책적 목표라고 밝히면서 한반도 비핵화가 일방적인 북한의 선핵 포기가 아니라 한반도 전체 어, 이 비핵화인 것이며 이것이 동시 행동으로 이루어져야 된다라는 입장을 다시 한번 이제 강조를 했습니다. 그 이야기를 하면서 이제 최근에 북한의 영변 핵시설 재가동을 이야기하면서 미국이 이런 한반도의 긴장 격화의 책임을 북한에 떠넘기고 있는 것에 대해서 마치 지금 이 북핵 문제 해결이 한반도의 이 북한만의 핵 포기인 듯한 이런 여론몰이를 하고 있다라는 이 미국을 규탄하는 내용의 북한의 입장을 지금 밝혔습니다.
예, 북의 외무성에서는 육자회담 재개를 위해서 먼저 움직이는 일은 결코 없을 것이다 라고 이야기를 했는데 한국의 육자회담 수석대표는 미국에 갈 예정이네요.
네. 어, 한국 육자회담 수석대표 조태용 외교부 한반도 평화교섭 본부장이 십일월 초에 미국을 방문할 예정입니다. 그래서 과연, 어, 가서 한국 정부가 육자회담 재개를 위해서 어떤 노력을 할 수 있을 것인가라는 이제 언론의 보도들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상당히 뭐 일각의 보수 언론에서는 지금 한국 정부에서 상당히 많은 역할을 해서 육자회담에 뭐 도움을 줄 거라는 이런 보도들이 나오고 있지만, 어, 거의 대부분 이제 이런 가능성은 거의 없다라고 볼 수밖에 없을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이 노무현 대통령 당시 때도 이 북핵 문제로 굉장한 미국과의 의견 충돌이 있었고 실제 부시 대통령과 얼굴까지 붉히면서 얘기를 한 적이 있었잖아요. 뭐 그런 상황에서도 겨우 이제 한국 정부가 일정한 역할밖에 지금 육자회담 재개에서 할 수가 없었던 이제 전례가 있는데, 사실 지금 박근혜 정부에서 전작권 환수 문제로 목을 걸고 있고 그 다음에 도청을 해도 한마디도 못하고 있는 상황에서 한국의 외교적 입지가 사실 이제 크지 않을 수밖에 없는 형국이라고 좀 볼 수 있을 것 같죠. 네.
네, 일부 언론의 기대와는 좀 달리 한국의 역할이 오히려 부정적 역할을 하지 않을까 싶은데요.
네. 어, 최근에 이제 한국 정부의 기류를 보면은 사실 미국보다 훨씬 더 강경한 입장입니다. 그래서 윤병세 외교부 장관은 뭐 이 북의 병진 노선이 뭐 유엔의 권위에 대한 도전이다, 뭐 이런 식의 발언을 지금 하고 있고요. 유길재 통일부 장관 역시 개성공단이 어, 잘 되려면 북핵 문제가 해결돼야 된다라는 이제 이런 얘기들을 하면서 어, 사실상 지금 이제 미국의 대북 압박 정책에 숟가락 하나 얹으면서 더욱더 북한을 어, 압박하기 위한 그런 수순으로 나가고 있기 때문에 정상적인 육자회담이 잘 이제 운영되기 위한 서로 간의 이제 대화와 협력의 자세는 지금 전혀 보이지 않고 있다고 좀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육자회담 얘기가 나온다거나 혹은 육자회담이 개최가 된다면 한국 역할론 이런 것들이 보수 언론에서 나온다거나 하는 것은 육자회담 재개 움직임이라고 볼 만한 게 좀 있다라고 판단이 돼서 그런 걸까요?
네, 뭐 재개 움직임이라기까지 보기는 어려울 것 같은데요. 뭐 실제 이런 움직임이 일정 정도는 있습니다.
네.
어, 이십팔 일 날 우다웨이 중국 한반도 사무특별대표가 방미를 했습니다. 그래서 워싱턴에서 글린 데이비스 대북정책 특별대표를 만났는데요. 이때 당시 이제 만나서 한반도 비핵화 육자회담 재개 문제에 대해서 협의를 했습니다. 근데 이제 물론 이제 우다웨이 대표가 상당히 좀 긍정적인 발언을 한 것은 사실입니다. 그래서 뭐라 그랬냐면, 우리는 뭐 육자회담의 재개 조건을 만들고 있다라고 이제 하면서 자신 있다라는 얘기를 하면서 이 북미 간의 지금 새로운 진전 관련해서 베이징을 주시해달라라는 이제 이런 얘기를 했습니다. 하지만 이제 우다이 수석대표의 이런 긍정적인 발언은 사실상 이제 중국이 육자회담을 빨리 재개하고자 하는 그런 중국의 이제 외교적인 목표와 저는 있다 있다고 보고, 과거에 이제 왕이 중국의 외교부장도 이제 이런 긍정적인 발언을 했지만 사실상 이제 미국의 정책 변화를 끌어올 수 있는 정도의 역할을 중국이 하기는 어렵다고 보기 때문에 지금 육자회담이 당장 재개되기는 어려운 상황이다라고 좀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중국의 기대와 바람이 좀 있는 거고 그러네요.
네.
육자회담이 어쩌면은 좀 뭐 존 캐리가 입조심을 한다거나 <laughs> 이랬으면 분위기로는 그것이 육자회담이 되든 아니면 뭐 다른 식의 회담이 되든 오히려 도움이 좀 됐을지 모르겠지만 완전히 뭐 불량 국가 이런 걸로는 또 되게 당황스러운 거 아니겠습니까?
네. <laughs>
관련 국가들을 기대했던.
네. 그래서 지금 중국의 외교적 노력이 상당한 수준으로 지금 계속되고 있는데 지금 이런 거를 완전히 이제 무시하고 있는 사실 발언이 지금 존 캐리 국무장관의 불량국가 발언인 거죠.
네. 네.
예.
네, 머지않아 저는 육자회담 비슷한 자리에서도 미국에 대한 성토가 이어지지 않을까 싶습니다.
네. <laughs> 맞습니다.
요즘 국제무대에서 계속 성토가 이어지고 있, 있죠. 뭐 정치, 경제, 군사 다 포함해서.
네.
자, 북은, 어, 육자회담에 머무르지 않고 외교적 움직임을 아주 활발하게 보이고 있는 것 같습니다.
네, 북한과 중국의 고위 당국자들이 이십구일부터 삼십일까지 잇따라 만났습니다. 그래서 북한의 김영준 외무성 부상과 중국의 류전민 외교부 부부장이 만나서 북중 관계 관련한 의견을 교환했다라는 기사가 지금 중국 외교부를 통해서 나왔습니다. 그래서 이제 실제 가서 만난 사람들을 보면 뭐 중국 외교부 상무 부부장 등 상당히 이제 중국의 높은 외교부 관리들을 쭉 두루 만났다고 볼 수 있을 것 같고요. 이제 이런 협의 속에서 지금 이 이야기 나오고 있는 게 물론 육자회담 관련한 얘기도 들어있을 거라고 보지만은 항간의 언론에서는 김정은 국방위원회 제일위원장의 방중 문제도 논의됐을 가능성이 있다라는 이제 이런 설도 나오고 있습니다. 이제 왜냐하면 김영준 부상이 당시 이제 오월에 최룡해 부상이 이제 중국에 방중했을 때 그때 당시도 수행을 했고, 어, 이 육자회담 이 재개와 맞물려서 이 김정은 제일위원장의 이제 방중 문제를 어, 논의할 시점이 좀 다가왔다라고 좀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런 움직임들이 지금 진행이 되고 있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네, 정상 간의 교류도 있네요.
네, 그래서 외국 정상으로는 처음으로 이제 몽골 대통령이 방북을 했죠. 그래서 한국 언론에서는 김정은 제일위원장이 최초로 이제 정상회담을 하는 것이 아닌가라는 이런 추측도 했지만, 어, 언론 보도에서는 뭐 몽골 대통령 김영남 상임위원장을 만난 것으로 좀 보도가 됐습니다. 그래서 어, 이 몽골 대통령과의 이 북한과 이제 정상회담 내용을 보면요. 실제 이제 몽골과 북한 사이에 뭐 무역, 경제, 투자 분야의 협조를 더욱 확대하기로 했고, 그 다음에 이제 이 또한 정치, 경제, 군사, 체육 등 여러 분야의 이 교류와 내용을 더욱더 활발하게 진행할 것으로 이 협의를 했다라는 보도가 나오고 있습니다.
네, 남북 사이에 나오는 보도였으면 얼마나 좋았을까 싶은데요.
네, <laughs> 그렇습니다.
자, 외신에 의하면 북에서 서해 발사장을 계속 확대하고 있다, 이런 소식이 들리네요.
네, 미국의 존스 홉킨스대 연구소인 삼십팔 노스 사이트에서 이제 보도를 한 겁니다. 이거를 뭐 러시아 소리 방송이나 아니면 한국의 뭐 뉴스들이 지금 보도를 하고 있는데요. 북한의 동창리 서해 발사장이죠. 여기서 발사장을 확대하는 움직임이 보이고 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네, 구체적으로 보자면 북한은 발사장 한 개를 새로 지금 건설하고 있고, 서해 발사장에서 이 로켓 발사장치를 실어가는 도로까지 지금 건설을 하고 있다라고 합니다. 그래서 이제 이런 속도로 봤을 때 뭐 올해 말이나 내년 초 정도 되면은 지금 발사장이 완공될 것이라고 전문가들은 예측을 하고 있고, 지난주에 유엔 대표 북한 대표가 지금 북한이 인공위성을 계속 발사할 것이라는 이제 발표를 했었는데, 이런 뭐 움직임들이 실제 지금 포착되고 있는 것이 아닌가라고 좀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워낙에는, 어, 위성 발사를 지금 이미 은하 구 호까지 좀 준비가 돼 있다라고 해서 사진 자료를 전 세계에 타전한 바가 있지 않습니까?
네.
예, 계속해서 실용 위성을 발사하겠다라고 밝힌 바도 있고 하기 때문에 아마 그렇게 밝혔으면 또 북이 또 하잖아요.
네. 그래서 저는 이제 미국의 대북 적대 정책이 계속 되면은 저는 이제 이런 북한의 인공위성 발사를 통해서 자신들의 대미 메시지나 아니면 경제 발전을 위한 이런 노력들을 저는 계속 할 수밖에 없다라고 좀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예, 그, 네네.
네.
자, 대북 압박이 계속 되든 되지 않든, 관계 정상화 되, 되든, 이거 상관없이 실용위성 발사는 계속 가는 겁니다.
그렇죠.
근데 그, 그게 거기에 어떤 메시지가 실리는가는 미국이 또 선택해야 될 몫이기도 합니다.
네, 맞습니다.
예. 자, 무겁게, 무거운 메시지를 싣고 위성이 나르느냐, <laughs> 아니면 정말 가볍게 <laughs> 날듯이 나르느냐, 이것은 북미 관계가 또 판단돼야 되겠죠.
네.
예. 자, 박근혜 정부의 민족 대결 정책은 뭐 굉장히 전통적이고 <laughs> 나날이 깊어가고 있는데, 여기에서 미국이 계속 가세를 하고 있어요.
네.
예, 한국까지 들어와서 지금 노골적인 반북 대결 정책에 앞장서는 모습 보여줬습니다.
네.
어, 수전 솔티라고요. 어, 미국의 반북 단체인 북한 자유연합이라는 곳의 대표를 하는 여자입니다. 그래서 이제 시월 이십삼일 날 한국에 들어와서 임진각에 가서 어, 대북 전단을 살포하는 이런 노골적인 사실 반북 행위를 했죠. 남의 나라까지 와서 지금 이 전쟁 위기를 부추기는 이런 행위에 대해서 강력한 규탄의 목소리가 저는 좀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그러면 이 수잔 솔티라는 인물이요. 워낙에 이제 북의 인권 문제가 얘기될 때마다 이, 뭐, 이 사람이 굉장히 많이 언급이 됐었습니다. 근데 이 사람이 그냥 굉장히 호전적이고, 예, 이런 개인으로 봐, 보면 될 것인가, 이런 문제가 남거든요.
네, 이 사람은 미국 북한 인권위원회라는 이 정부기구의 이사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미국 정부의 지원을 통한 북한을 반대하는 이 행위들을 하고 있는 사실상의 뭐 정부 일원의 사람이라고 봐도 과언이 아닌 거죠.
네.
그래서 이제 이 사람이 실제 한국에 들어와서 어떤 일을 했는지 좀 자세히 살펴보면, 이 사람이 평택 해군 이함대 초청 강연도 했고요. 천안함과 관련된 곳이죠. 그 다음에 뭐 북한 민주화를 위한 대학생 모임, 그 다음에 무슨 특강, 특히 이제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대북 전단 살포를 탈북자들과 직접 진행하면서 노골적으로 한국 내에서 지금 이제 이 반북 활동을 펼치면서 전쟁 위기를 고조시키고 남북의 대결을 고치시키는 그런 활동을 지금 미국이 펼치고 있다라는 이제 직접적인 반증이라고 봐도 과언이 아닐 것 같습니다.
네. 다시는 전단 살포 같은 거 못하게 해야 되겠네요. <laughs> 예, 이 미국인이 들어와서 하는 것 또한 철저히 막아내야 될 것 같습니다.
네.
예, 오늘도 말씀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예, 한국의 언론이 북한 관련 보도를 사실 확인조차 불가능한 상태에서 악의적 루머들만 담고 있는 것이 아닌가 하는 비난이 있습니다. 어, 최근 이와 관련해서 북이 한국의 언론인들 실명 비난하는 일도 있었는데요. 자, 삼십일 일 동아일보에서는요, 에이피통신 전 평양지국장의 인터뷰를, 어, 실었습니다. 그 인터뷰를 통해서 어, 한국 언론의 북한 관련 소설 쓰기 그 심각성을 좀 볼 수가 있었는데요. 어, 에이피통신 전 평양지국장은 북의 최고 지도자 부부에 대한 그 북쪽 주민들의 평가가 굉장히 좋다. 그리고 선망의 대상이다라는 소식을 전했습니다. 그리고 국내 언론에서 김경희 비서의 건강 이상설이 보도되던 당시에 자기는 어, 직접 그 김경희 비서를 만나고 있었다라는 어, 사실을 전했습니다. 그러면서 한국 언론의 북한 관련 소설 쓰기를 아, 비판을 했습니다. 자, 언론이 민족의 열망인 평화 통일의 역할을 하기보다는 어, 반목과 대결을 부추기고 그리고 분단 기득권에 기생하려는 이러한 어, 태도는 어, 규탄받아서 마땅하다 이런 생각이 들고요. 이것과 관련해서 계획된 게 있군요. 십일월 이일, 예, 십일월 이일 토요일 세 시에 최근에 이제 중앙일보에서 남북 대결을 유발, 심각하게 유발시키는 그 허위 보도들을 하면서 굉장히 분위기가 더 안 좋아지는 일이 있었는데요. 자, 중앙일보 앞에서 십일월 이일 세 시 이것과 관련한 규탄 기자회견이 예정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어, 십일월 이일 여섯 시에 이제 좀 겨울이 다 돼가다 보니까 일몰 시간이 빨-, 빨라졌죠. 그래서 촛불도 조금 일찍 들기로 했습니다. 그래서 여섯 시에 촛불이 시작이 되고요. 이번에는 서울 도심에서 하는데 영풍문고에서 하게 됩니다. 청계천 주변의 영풍문고 입구 쪽에서 하게 되니까요. 어, 착오 없이 여섯 시 영풍문고 주변에서 만나뵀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주권방송을 아끼시는 해내외 시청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주권방송이 평화통일과 주권회복을 위한 진보 언론의 사명을 안고 출범한 지 삼 년이 다 되어갑니다. 지난 삼 년간 왜곡된 역사의 진실을 알리고 민족 번영의 길을 모색하기 위해 열심히 뛰어왔습니다. 주권방송에 보내주신 결의의 성원과 격려에 감사드립니다. 앞으로도 역사의 진보와 민족의 통일을 향해 쉼없이 달려가겠습니다. 주권방송이 더 힘차게 달리기 위해 해내외 동포들을 주권방송의 새로운 주주로 모십니다. 참여 방법은 주권방송 홈페이지 육일오티비 점 넷에서 주식 인수하기 배너로 들어오셔서 인수증을 내려받아 작성해서 보내주시면 됩니다. 해내외 동포분들의 적극적인 참여와 성원으로 평화통일 진보 언론답게 더 열심히 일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